나는 누구인가 스스로 물으라. 자신의 속얼굴이 드러나 보일 때까지 묻고 묻고 물어야 한다. 건성으로 묻지 말고 목소리 속에 목소리로 귀 속에 귀에 대고 간절하게 물어야 한다. 해답은 그 물음 속에 있다. 법정 스님 마이너스 산에는 꽃이 피네. 이 명언은 단순한 상황에서도 깊은 의미를 찾으며 자기 자신에게 꾸준한 질문을 던져 깨닫게 될 것을 강조합니다. 산속에 피는 꽃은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그 자체로 질문과 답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산속의 꽃처럼 우리도 내면의 아름다움과 책임, 진실을 깨달으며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명언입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삶의 모든 분야에 적용 가능하며 자기 탐구와 자기 발전을 위한 인생의 길잡이가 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치고 힘들 때마다 다시 일어서는 당신은 참 대단해요. 계속해서 가보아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